안녕하세요. 해 보자. 고 일본어 공부입니다. 일본은 뉴스가 들릴 때까지 함께 달려봅시다. 일본은 뉴스가 들린다. 현관문을 열니 문 앞에 고민이 있다는 뉴스입니다. 뉴스 들보시겠습니다 현관을 열자 곰나이다 군마현에서 남성이 가질라레 계상을 올리 まし다. 어제 오후 5시경 누마타시의 주택에서 玄関を開けたらクマがいて夫がかじられたと百刀番通報がありました警察によりますと住人の男性が玄関の扉を開けて外に出たところ体長およそ1メートルのクマに襲われたということです男性はクマに右肩を引っかかれたほか尻を噛まれて軽傷を負いましたクマは逃げたということで警察は不要不急の外出を控え 閉じまりを確実にするよう注意を呼びかけています。玄関を開けたら熊がいた。群馬県で男性がかじられ、軽傷を負いました。玄関を開けたら熊がいた。群馬県で男性がかじられ。軽傷を負いました。玄関を開けたら熊がいた。群馬県で男性がかじられ。軽傷を負いました。 현관문을 열어보니 곰이 있었다. 군마현에서 남성이 갈켜서 경상을 입었습니다. 깽깡 하면 은 현관입니다. 어, 해석상으로는 현관문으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케르 열다 쿠마 곰입니다. 쿠마 군마켄 군마현 난세 남성 가지라레르 하면은 갈키다라는 뜻입니다. 글키다보다는 좀더 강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갈키다. 케이쇼오오 하면은 경상을 있다라는 뜻입니다. 케이쇼 경상 오우 하면은 있다 없다의 뜻입니다. 현관을 열자마자 늑대가 있었다. 군마현에서 남성이 가지라래 레 경상을 입었습니다. 어제 오후 5시경 무마타시의 주택에서 玄関を開けたら熊がいて昨日午後5時ごろ沼田市の住宅から玄関を開けたら熊がいて昨日午後5時ごろ沼田市の住宅から玄関を開けたら熊がいて、おでおう5時よ沼田市へ一く手そさ、5 5현관문을열었더니、ごみにいさった。昨日午後5時 고지고로 하면 다섯 시경 누마타시 누마타시 시의 이름입니다 주택 주택입니다 주택 가라 어디 어디에서부터 현관 현관 현관문 아케르 열다 금마 금마 봄입니다. 어제 오후 5시경 누마타시의 주택에서 현관을 열다가 금마가 나와 남편가 잡아먹었다고 110番通報がありました。夫がかじられたと110番通報が,が,がありました。男性に書き込んだと110番信号がいさすみだ。夫は男性に書き込んだ。かじられるはペソナオスミだ。書きだ。110番は警察信号ボノイミだ。110番。通報は信号に書き込んだ。 警察によりますと、住人の男性が玄関の扉を開けて外に出たところ警察によりますと、住人の男性が玄関の扉を開けて外に出たところ警察によりますと、住人の男性が玄関の扉を開けて外に出たところ警察によりますと、住人の男性が玄関の扉を開けて外に出たところ、警察によりますと、 남성이 현관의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려 했더니 케사츠 경찰입니다. 니 여르 머머에 의하다 따르다. 주은인 하면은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주은인, 단세 남성, 조세 여성, 깽깡, 현관. 토비라 하면은 문, 문짝을 얘기합니다. 문, 토비라, 아케르, 열다. 섰더니 밖으로 밖에 냈다도고로 하면은 타도꼬로가 여기서는 어머 했더니의 뜻이 됩니다. 됐다도고로 나가려 했더니 그러나 타도꼬로대 하면은 해보았자 해댔자 이에 부정의 의미를 가져옵니다. 기억해두십시오. 경찰によりますと、住人の男性が玄関の扉を開けて外に出たところ。 体長およそ1メートルの熊に襲われたということです。体長およそ1メートルの熊に襲われたということです。体長およそ1メートルの熊に襲われたということです。ボンキリ約1メートイ米、襲撃されたということです。体長はめん、ボムイキリミ体長、キは心臓意味だ。心臓、およそ、や、でら。

미기 카타 하면은 오른쪽 어깨입니다. 카타가 어깨입니다. 히카크 하면은 세계 극다, 할키다의 뜻입니다. 극다 할키다. 여기서는 수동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할켜지다. 옷가 외에 밖에 시리 하면 엉덩이입니다. 오시리 시리 엉덩이. 카무 하면은 물다, 씹다의 의미입니다.

쿠마니게타 또이 것도 돼 케이사츠와 후요 후큐노 까이시조 히카에 곰은 도망쳤다고 하고 경찰은 필요하지 않고 급하지 않으면 외출을 삼가하고 쿠마 곰 니게르 하면 도망치다 또이 것도 돼 어머라는 것으로 케이사츠 경찰 후요 후큐 하면은 불요불급입니다 필요하지 않고 급하지 않다. 外出、外出、控える、産が肌、ご両肌痛いです気をつけしましょう、控えるクマは逃げたということで警察は不要不急の外出を控え閉じまりを確実にするよう注意を呼びかけています閉じまりを確実にするよう注意を呼びかけています閉じまりを確実にするよう注意を呼びかけています 문단속을 확실히 하도록 주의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토지마리 하면 문단속입니다. 토지마리 기억해 두십시오. 토지마리. 카크지츠니 하면 확실입니다. 카크지츠니. 주이 하면 주의. 요비카케르 하면 호소하다. 소리를 지르다입니다. 요비카케르. 이 부분 다시 들어보시고 전체 내용도 다시 들어보시겠습니다. 閉じまりを確実にするよう注意を呼びかけています玄関を開けたらクマがいた群馬県で男性がかじられ軽傷を負いました昨日午後5時ごろ沼田市の住宅から玄関を開けたらクマがいて夫がかじられたと百刀番通報がありました警察によりますと住人の男性が玄関の扉を開けて外に出たところ 体長およそ1メートルのクマに襲われたということです。男性はクマに右肩を引っかかれたほか、尻を噛まれて軽傷を負いました。クマは逃げたということで、警察は不要不急の外出を控え、閉じまりを確実にするよう注意を呼びかけています。